오, 입질이 왔어요. 또 끝에서 세 번째 5번에서 깔짝 입질이 왔습니다요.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이 와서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붕어는 있습니다. 못 잡아서 그렇지 다 아시죠? 쓰레기 봉지 편의점에서도 팔거든요. 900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1000원인가 음료수 사시면서 하나 사가지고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오늘 출조할 곳은 왕숙천. 네, 예전에 한번 가서 참게만 만나고 왔던 포인트입니다. 붕어는 볼 수 없었는데요. 어제 가봤더니 물색도 그렇고 수심도 그렇고 환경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포인트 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복수전하러 왕숙천에 다시 왔습니다. 예전에 했던 자리에서 바로 옆 칸인데요. 예전에 히트텍 플러스 대표님이 앉았던 자리는 이제 다른 어르신이 계시고요. 20, 30m 정도 더 떨어진 곳에 자리를 마련할까 합니다. 물색이 상당히 좋아서 어제 탐방 왔다가 오늘 바로 달려왔습니다. 잠을 못 이룰 정도로 좀 괜찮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또 못 참고 이렇게 달려왔네요. 짬낚시긴 하지만 케미 불까지 좀 밝혀서 붕어 기다려 보고요. 빨리 세팅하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
와우.
대를 세팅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6대 편성하려고 하고 있고요. 많이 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한 분이 계신데 한 대 가지고 이제 손맛 보려고 하고 계시고요. 저는 이제 한 마리 이상 잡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가 이제 자전거하고 산책하시는 분들이 지나다니셔서 조금 부끄러울 수는 있는데 앞만 보고 낚시를 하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곳입니다. 받침대를 연결하고 오늘도 역시 짬나게는 마그마 받침틀 자동다리하고요. 받침틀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옥수수하고 떡밥을 사용할 예정이고, 긴 대를 일단 펴서 옥수수를 먹게끔 좀 달아놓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저번에는 정말 뭔가 나와줄 줄 알았는데 참게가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입질도 좀 붕어처럼 했던 것 같아요. 물론 붕어의 정상적인 입질은 아니었는데 짧은 칸도 사용할 거고요. 긴데도 48칸, 44칸 정도만 던져 보겠습니다. 일단 48칸 던져 보고, 여기가 물이 좀 흘러요. 어느 대 이상에서는 물이 흐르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수심은 뭐 1m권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한번 던져 봐야 되겠죠. 차 대고 길이 편한 곳 이쪽에서는 이제 짐 옮기는 게 어렵지만은 않네요. 1m 정도만 일단 세팅을 해서 던져 보겠습니다. 아마도 제 예상에는 흐를 거예요. 쓰레기 봉지 편의점에서도 팔거든요. 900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1000원인가 음료수 사시면서 하나 사가지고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깜짝이야. <laughs> 노래 부르면서 지나가시는 분이 계셨는데 귀 뒤에다 대고 노래를 부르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모기가 있네요. 아까도 물렸는데 지금도 어휴, 피가 새끼. 산모기가 있습니다. 와, 대박. 굶주렸던 거죠. 저쪽에서도 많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저는 그런데 이쪽에서 혼자서 하고 있는데, 이쪽이 이제 주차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일찍 오셔서 주차를 하셔야 되거나 아니면 가벼운 채비로 자전거 타고 오셔도 되는데, 요 길에 이제 차는 아니고 바로 이제 물가에서 낚시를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듭니다. 물도 좀 잔잔한 편이고요. 40대 이상에서는 물이 흐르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낚시 자리는 이런데 자리를 초만 제거하시면 낚시를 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긴 데로 저런데 공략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전거 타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부끄럽다는 점 말씀드리고, 이런 자리도 있고요. 낚시가 제일 잘 되는 곳은 저 녹색 건물 코스모스 제가 앞인데 오늘은 한 두세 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대는 32칸 한 대, 그 다음 25, 그리고 한 38 뭐 이 정도 해서 40칸 아래로 6대만 펴보겠습니다. 네, 어분 글루텐하고 옥수수하고 사용해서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뱀인가 거북인가 모르겠습니다.
자전거 운동인들도 바삐 막 페달을 밟고 있는 것 같네요. 일단은 떡밥을 한 번씩 다 넣어 주겠습니다. 야, 물색 보고, 입질이 왔네요. 7번 반마디가 내려갔습니다. 일단 붕어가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려면 제가 뭘 잡아야 여기 와서 낚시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이 와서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붕어는 있습니다. 못 잡아서 그렇지 다 아시죠? 여기 바닥에는 돌이 좀 많아서 던질 때마다 수심이 좀 달라지거든요. 그거를 잘 극복해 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글루텐을 하나 더 만들어 볼까 싶어요. 싫어하는 글루텐일 수도 있잖아요, 이쪽 붕어들이. 오레오 글루텐을 조금만 한번 넣어 볼게요. 입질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개미를 달아보자, 개미를. 해는 이제 졌습니다. 이제 붕어들이 활동하겠지요. 활동 안 할래나요? 이제 잡으면 돼요. 잡으면 되는 일인데 붕어들이 활동을 좀 활발하게 이쪽으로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붕어들이 뛰기 시작했는데 붕어들이라고 믿고 싶네요. 아직 입질 같은 건 없는 것 같고요. 오, 입질이 왔어요. 또 끝에서 세 번째 5번에서 깔짝 입질이 왔습니다요. 저분도 붕어 낚시를 하신 분인 것 같아요. 떡밥을 지금 하시는 거 보니까. 아무튼 오늘은 잡으나 못 잡으나 일단 나오긴 잘했다. 나와서 이렇게 낚시하는 게 기분이 좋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뒤에 가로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밝아요. 말을 좀 줄이고 낚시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시간이 6시 30분입니다. 와, 시간 엄청 가네요.
6번, 6번, 뭐야. 6번 입질은 분명합니다. 네, 찌 표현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아봉찌 정신 차리고. 자, 7번에서도 깔짝 입질. 5, 6, 7번이 안타를 쳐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입질을 세 번째, 네 번째 봤는데 챔질하기 조금 어려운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오, 아, 이거 뭐야. 일단은 끌고 가는 입질이었는데 허챔질이 나왔고요. 또 개인가? 네, 낚시의 시간 낚시 마무리했습니다. 머문 자리 깔끔하게 정리했고요. 복수전을 또 하러 오겠습니다. 오늘은 게도 한 마리 못 잡았네요. 좀 아쉬운 대목이 있긴 한데 또 뭐 붕어가 안 나오는 건 붕어 마음이니까요. 또 다른 포인트에서 재미있는 낚시, 또 좋은 포인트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낚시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